올가을 조상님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깨어나는 때입니다. 특히 이 세 띠는 조상님의 손길이 직접 복의 문을 여는 달이에요. 지금부터 조상님이 재물길 열어주는 띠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3위 닭띠. 조상님이 금전의 흐름을 바꿔주는 달입니다. 그동안 멈춰있던 운이 다시 움직이고 작은 수입이 큰 돈으로 이어지는 행운이 들어와요. 조상님이 닭띠에게 새로운 돈줄을 틔워줍니다. 2위 말띠. 하늘과 조상의 기운이 동시에 작용하는 시기예요. 길과 재물이 한꺼번에 상승하고 새로운 제안이나 계약이 복으로 바뀝니다. 조상님이 말띠의 기회를 복으로 만들어주는 달입니다. 1위 개띠. 가을의 마지막 복은 개띠에게 향합니다. 조상님의 덕으로 금전운이 강하게 살아나고 돈과 인연이 돈으로 이어지는 흐름이에요. 개띠는 올가을 조상님이 직접 돈길을 여는 띠입니다. 조상님의 복은 조용히 오지만 절대 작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복운을 불러오세요.